요셉아, 절대 떨지 마라.
난 안 떨어.
어, 어, 나 이번에 지면 우리 학교에 남아 있을 수가 없어.
네.
너희들이 봉구 잘 먹기 때문에 어, 봉구에게 바치는 마지막 경기다 이거야.
미안해. 그 태구가 다 한 거야 그게.
그렇지, 알아. 나는 알아.
알아?
나는 알아. 네가 선봉이야. 선봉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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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네가 에이스라는 뜻이요.
어, 알았어.
에이스. 우리 팀의 에이스.
알았어요.
단체전 일 번.
저, 저 코치님, 코치님.
어, 왔냐? 야, 그 뼈는 괜찮다냐?
아, 예, 한 달만 쉬면 괜찮다고 합니다.
어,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어. 요셉아, 너만 믿는다.
네. 알았어요.
파이팅!
파이팅!
봉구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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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마.
파이팅! 나갑니다! 어, 조태구!
단체전 제일 경기 전북체고 대 원광고.
빠세!
반칙 패.
그거 입고 나와야지!